오늘 대한민국과 튀르키예 간 경제 협력 소식입니다. 십 년 만에 경제공동위원회가 재개되며 양국 관계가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튀르키예 국빈 방문을 계기로 양국은 경제, 방산, 원자력, 바이오 등 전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튀르키예는 한-튀르키예 에프티에이 개정 논의를 희망하며, 원자력 분야에서는 한국전력공사와 튀르키예 원자력공사 간 엠오유가 체결되어 신규 원전 사업 협력이 기대됩니다. 에스케이플라즈마는 튀르키예 혈액제제 자급화 사업에 참여 계약을 체결했고, 도로 및 풍력발전 분야 협력도 강화됩니다. 알타이 전차 사업과 같은 방산 협력 사례를 확대, 방위, 산업 역량 강화와 평화 증진에 기여할 것입니다. 이번 공동위원회 재개로 양국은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공고히 하고 협력을 확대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